이경재 선수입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게임을 잡아나갈지, 여기서 2대1의 스코어를 만들어 놓는 이경재 선수가 되느냐, 아니면 iOps 쪽의 김규회 선수가 3대0의 스코어로 명예 3승까지 이끌어내면서 4대0의 스코어까지도 5대0의 스코어까지도 all kill까지도 한번 탐을 낼 수 있을지 경기 한번 만나보시죠. 하락세 아닙니다. 김규회 선수도 하락세 아니에요. 오히려 요즘 상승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미친 해설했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주인공이 김규회 선수였다는 거 아시면 돼요. 제가 그때 김규회 선수 해설 갖고 미친 해설했었어요. 자, 7시가 김규회 선수고요. 자, 이에 맞서는 11시에 붉은색이 바로 이번에 아마추어 이경재 프로토스 효의 세 번째 카드입니다. 반도 120님 반갑습니다. 그냥 미친 거 아님? 예, 벙어리 드시고요. 아프리카에서 이란전 방송해주나요? 다른 방송국 가보시면은 아마 해주실 거예요. 다른 방송 가시면은 해주실 거고, 제 방송에서는 안 합니다. 다른 방송 한번 가보세요. 예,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아니, 저런 어그로 관리 좀 해. 님부터 관리 당하고 싶냐고요. 남의 어그로 운운하기 전에 님의 그 채팅 습관부터 좀 한번 되돌이켜 보세요. 아시겠습니까? 아니, 지가 하면은 로맨스고 남들이 하면은 불륜이야. 뭡니까? 아니, 친목질하고 그러는 게 어그로지 뭐 어그로 아니에요. 딱 봐도 지금 하는 행동이 어그로죠. 안 그렇습니까? 에버드럼님 안녕하세요. 그런 게 어그로죠, 그런 게. 자, 가스. 자, 이경재는 약간은 늦게 가스를 들어가주는 이유는, 이경재는 지금 12가스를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게이트 서치다 보니까 지금 미네랄에 집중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미네랄이 안 남는 거를 probe를 한번 안 쉬고 가스를 늦게 감으로써 메꾸고요. 반대로 김규회는 정찰이 늦는 만큼 11가스 해도 probe가 안 쉬어요. 딱 미네랄 46 됐을 때 probe가 나옴과 동시에 50이 모여요. 그래가지고 probe가 안 쉬거든요. 그래서 11가스를 구사했어요. 약간 정찰이 늦다 보니까. 아, 솔직히 그냥 보면 노잼임. 아, 솔직히 그건 인정. 가끔가끔씩 쳐주지. 아, 그래도 솔직히 아예 안 치는 것보다는 가끔씩 치는 건 좋아요. 예, 근데 너무 지나칠 정도로 많이 치면 솔직히 이게 좀 지나침은 모자르만 못한다 하잖아요. 좀 적당히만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도 적당하게 이제 받아들일게요. 저 어그로 솔직히 좋아해요. 저도 이제 다른 BJ방 들어가서 가끔씩 이제 어그로 끌거든요. 막 시청자들한테.
이상한 거, 내가 막 이상한 거 치진 않잖아. 이완 성드립 그건 많잖아. 아니, 이완 성드립 그거는 이상한 거 맞잖아. 어? 이상하면 치과 가던가. 이런 식의 어그로를 제가 많이 끌어요. 이상하면 치과 가던가. 이런 식의 어그로를 제가 많이 끌어요. 자, 여기서 한번 빌드를 보자면요. 자, 두 선수는 약간은 차이가 없습니다. 있습니다. 이경재는 선코였고요. 이쪽은 질러코어였습니다. one zealot 이후에 two zealot은 본진에 숨겨 놓음으로써 본인의 zealot 수를 공개하지 않는 선에서, 아, 근데 이게 정찰이 되면 소용이 없죠. 정찰이 되면은 이경재가 빠른 서치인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는 발휘가 되는 부분이 되겠고, 자, 반대로 김규의 입장으로서는 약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로보틱스 올라가는 것까지도 직접 눈으로 똑똑히 파악한 이경재고요. 명품 해설이다 사신님. 사신은 누구 보고 얘기하는 건가요? 자, one gate robotics고요. 3게이트까지도 올려주는, 4게이트? 자, 이경재 선수 4게이트. 이거는 상대방의 one gate robotics 멀티 운영을 어느 정도 간파했기 때문이에요. 야, 이거 4게이트? 4게이트? 4게이트입니다. 이거 지금 정찰이 안 된 상태라면 다크 배제 운영이 되겠지만 상대방의 본진을 뻔히 다 들여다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게이트웨이를 늘리면서 상대방 유닛의 공백 자체를 다수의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게이트웨이와 지상 물량으로서 한번 잡아보겠다는 거고, 김규의 입장으로서는 지금 one gate 선 로보 이후에 two gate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김규의 입장으로서는 흔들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차하면 게임이 끝날 수가 있어요. 이건 제가 봤을 때 observer reaver 같거든요. 쇼음리보다는 observer reaver일 가능성이 높아요. 쇼음리라면 아이고, 우리 또 키플 형님께서 별풍선 80개 선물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키플 형님 조금만 더 쏘시면 회장이에요. 아, 키플 형님 감사합니다. 80개 선물 고맙습니다. 자, 한번 해설할게요. 이렇게 되면서 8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해설할게요. 자, 지금 <laughs> 해설이 아니라 어쨌든간 결과적으로도 지금 이게 로보틱스를 짓고 그 다음에 two gateway를 올려준 김규회인지라서 지금 당장은 유닛의 공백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김규회 선수는 여기서 언덕 바깥쪽으로 나가는 순간에는 상대방이 이 무더기로 나오는 물량에 의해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김규회로서는 우선적으로 옵저버로 상대방의 병력 동태 그리고 추후의 테크 진행 상황 이런 것들 다 뻔히 다 들여다보면서 그 이후에 수비만 하면 돼요. 이거는 무난하게 수비만 해내면은 상당히 유리한 입장의 김규회 선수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이경재는 거의 뒤도 없는 전략이거든요. 물론 4게이트 이후에 앞마당을 들어갈 수도 있어요. 4게이트 멀티일 수도 있겠지만 김규회가 옵저버로 뻔히 보면서 맞춰 나가고 있단 말이죠. 옵저버로 뻔히 파악하며 상대방이 앞마당도 없고 그냥 단순 무식한 4게이트에서 폭발되는 dragoon을 통한 압박이라는 전략을 간파했기 때문에 여기서 김규회도 굳이 무리를 하면서라도 앞마당 쪽으로 나가서 정면 수비를 하기보다는 언덕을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수비에 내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유리해지는 입장이 김규회죠. 물론 4게이트라는 전략 자체가 초반에 dragoon 머릿수가 많기 때문에 이 dragoon 머릿수 빨러 상대방을 오랜 시간 동안 앞마당에 가둘 수 있겠지만 여기서 김규회는 그렇다면 굳이 정면 승부 바라볼 필요 없이 김규회는 여기서 셔틀 쓰면 돼요. 속업 셔틀 이후에 리버 써주면 되고, 야, 이게 언덕에다가 쉴드 배터리 빨이거든요. 이렇게 됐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dragoon을 6개나 잃어버리면서 상대방의 리버 한 개를 잡았습니다. dragoon 6개하고 리버 한 개 잡으면 누가 이득입니까? 리버가 12득이죠. 비용적이라든지 모든 부분에서 리버가 상당히 이득이고, 김규회가 무서웠던 이유는 딱 하나, 바로 상대방이 four gateway에서 폭발적으로 유닛을 찍어 누르고 있었기 때문인데, 이렇게 결과적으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 있는 병력을 그 뒤쪽으로 밀어냈기 때문에 김규회 입장으로서는 과감하게 앞마당 쪽에 진출을 하며 멀티를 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키플형님 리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키플형님께서 80개 선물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되면서 역다크를 구사해주는 결정적인 이유는 아무래도 상대방이 정면에만 치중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봤을 땐 김규회는 지금 셔틀 다크를, 그러니까 다크 드랍을 생각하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네, 여기서 셔틀과 그리고 소수의 다크를 통한 드랍을 통해 상대방을 견제를 하며 dragoon을, 여기 본인의 앞마당 기지 근처에서 농성이고 있는 이 dragoon을 본진으로 우회시키게 만들어주면서 본인의 정면에 있는 앞마당 쪽에 보유하고 있는 병력을 통해 또 역러쉬까지도 감행을 해보겠다는 생각이에요. 즉 셔틀 다크로 상대방의 본진을 교란시켜주면서 이 dragoon이 본진으로 빠지면 그 틈에 있는 병력과 함께 앞마당을 찔러보겠다는 생각입니다.
야, 김규회의 전략이 참 대단한데요. 이제 게이트웨이도 늘려주고 있고요. 이거는 사실은 그냥 dark 걸어 dark일 수도 있어요. 걸어 dark네요. 이렇게 되면은 못 막아요. 설령 이게 뭐 observer가 나올 수 있기는 하겠지만 옵저버 딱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dark 한 기는 앞마당, dark 한 기는 본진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동시 타격 들어올 수 있거든요. 앞마당 쪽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는 결정적인 이유는 상대방 컨트롤 여기 집중해가지고 본진의 화면 못 돌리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 대단한데요. 그렇죠. 이렇게 나누면 돼요. 그리고 센터 진출까지도 하면 됩니다. 센터 교전상에서도 이득 많이 받고요. 그리고 지금 dark를 통해서도 상대방에게 자원적 부분의 피해를 많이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 dark templar 자체가 큰 신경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상대방 아직까지도 observatory조차 없거든요. 이거 어떡합니까? 자원 채취도 못하고 있고 더군다나 dark를 통해서도 상대방을 이렇게까지 멘붕에 빠지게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김규회 선수 센터 싸움도 비슷하게 싸우면은 되는데 이기고 있어요. 센터 싸움 마저도 이기고 있습니다. 야, 이게 9kill 10kill. 야, 이렇게 되면은 거의 게임 끝났죠. 이거는 김택용이 와도 못 이깁니다. 진영화가 와도 못 이겨요. 그 프로토스의 그 종결자 그 어느 누가 와도 못 이깁니다. 야, 이거는 거의 김규회 선수가 게임 잡았죠. 지금은 100대 0이에요. 100대 0. 100대 빵입니다. 못 이겨요. 이경재가 절대로 못 이깁니다. 지금 안 나가고 버티는 거는 발악에 불과합니다. 게임은 끝났죠. 마재윤도 못 이기고요. 예, 뭐 송병구, 허영무, 도재욱, 윤용태 뭐 그 어느 누가 와도 못 이깁니다. 이미 김규회의 뭐 게이트웨이라든지 추가 tech라든지 있는 병력수, probe수, 자원 상황 이런 모든 부분에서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의 김규회입니다. 예. 야, 이 dark마저도 살아남아 있네요. 13kill이고요. 야, 이거 김규회 선수 대단합니다. dark를 통해 상대방에게 지속적으로 많은 피해를 주면서 좋은 상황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 본진 쪽에 있는 dark를 무난히 처리를 하는 모습의 이경재지만 이거 무난히도 아니고 힘겹게 처리하는 모습이죠. 이거 왜 안 나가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고. 야, 이거 two nexus 또 마패요. 김규회 선수가 퍼포먼스를 보여주네요. 또 two nexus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지난번에도 그랬거든요. 본인이 승리 이겼다고 확신했을 때 그때 또 이렇게 보여줬거든요. 야, 김규회 선수. 야, 나가라는 거죠. 본인이 이겼는데. 야, 우리 하은이 안녕. 야, GG.